동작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통합당 청년회장 맡고 있는 기호 이 번 나경원 후보
기호 이 번 나경원.
김종인 위원장님이 도착하셨습니다. 미래통합당 총괄선거대책위원장입니다. 김종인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은 문재인 정부 지난 삼 년을 되돌아보면서 심판하는 날입니다. 지난 삼 년 동안 문재인 정권이 가장 잘하는 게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문재인 정권은 지난 삼 년 동안 우리나라 경제를 완전히 파탄을 냈습니다. 그야말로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가 얘기한 것처럼 대한민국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들, 오늘날 우리가 왜 이렇게 삶을 걱정해야 됩니까? 우리는 과거에 지금처럼 이렇게 삶을 걱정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왜 그런 현상이 생겼느냐? 이 정부는 처음서부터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무엇이라는 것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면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지난 삼 년을 평가해보면은 경제뿐이 아니고 다른 분야에서도 하나도 성과를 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은 마땅히 여당의 패배, 야당의 승리를 가져오는 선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자기네들이 잘 수습한 양, 그걸 가지고 이번 선거를 적당히 넘어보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가 다 이렇게 마스크를 하나씩 쓰고 계시잖아요. 지금 마스크 쓴다고 지난 삼 년의 잘못이 감춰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들은 아직도 이 상황이 한국 경제의 장래를 위해서 얼마나 엄중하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 통합당의 선대위원장으로 오면서 정부에게 제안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 지금 사태가 굉장히 엄중하니 자영업자, 소상공인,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있으니 빨리 금년도 예산을 항목 조정해서 백조 원의 예산을 확보를 하고 대통령 긴급명령으로 지금 김, 긴박한 상황에 놓인 경제주체들을 갖다가 생존을 지어, 연장하는 수단으로 자금을 좀 살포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무런 지금 대답이 없어요. 이건 몰라서 안 하는 건지, 그렇지 않으면 야당이 제의를 했기 때문에 기분 나빠서 안 하는 건지 도저히 제가 납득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금방 바꾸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사월 십오일 총선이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일상생활과 대한민국 미래의 경제를 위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국회에 들어가서 사법부를 개혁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지난 이십 대 국회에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의 행태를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실 겁니다. 그 사람들은 단순한 거수기에 불과한 국회의원들이었어요. 여기에 어떤 사람이 들어간들 청와대 눈치만 보는 거수기 이외에 다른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극명하게 드러난 것이 작년에 있었던 조국 법무장관 임명 과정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